자, 지금 이탈리안 브레인롯 이거 훔치기가 또 유행하더라고요. 이제 보면 아시겠지만 저의 이 애들이 좀 상태가 안 좋아요. 뭐야 이거? 나 이건 또 처음인데? Blood Moon? Free spin? 저 지금까지 이거 하면서 이거 처음 보는 현상인데 이거 뭐 이벤트인가? 흑월 이벤트? 공짜다! 이거 뭐 좋은 거 주나? 조금만 더! 트랄레로 트랄랄라! 이거 나오면 진짜 대박인데. 한 번 더 돌려볼게. 이거 나올 것 같거든? 한 번 더. 갑자기 가쁜 스피닝이 난다. 트랄레로 트랄랄라 제발. 나온다! 와! 동네 사람들 저 이거 나왔어. 저 이거 나왔다고요. 저 이거. 와! 이러다 돈 벌 수 있다. 오, 이런 식으로 돌려가지고 얻는 거니까 사람들이. 저리 가세요. 이거 훔치려고 이 사람들이 진짜 저리가 와. 아니 방금 이 이벤트 전까지만 해도 그냥 이런 자질구레한 거 이제 보시면 스펙들이 굉장히 낮거든요. 요런 것들만 샀었는데 이벤트 스핀 돌리기 대박이다 이거. 어디 군침 돌리고 있어. 저리 가. 워. 안 되겠어. 지금부터 단속을 철저하게 해야 되겠다. 아니 근데 여러분들 제가 지금 환생을 한 번도 못했는데 환생 잠깐만 이거 누르면 어떻게, 뭐야, 날라간 거야?
Tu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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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ahur.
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지금까지 내가 왜 이렇게 구린 것들밖에 없었냐면 훔치는 걸 도저히 못하겠어. 아 내가 가면은 다 눈치채. 아이템 좀 이거 좀 사야 되겠어. 뭐 좀 잘 훔칠 수 있는 거. 스피드코어 일단 기본적으로 사주고 함정도 몇 개 사줘. 아 돈이 없구나. 잠깐만 여기 좀 비싼 게 있나? 제일 비싼 거 있는 집으로 가. 여기 뭐 이거 좋은 거. <gasps> 저런 거 좋은 거 같은데? 아 구경도 못합니까? 아 야 나 끌고 다녀. 이거 뭐야 이거? 아니 왜 끌고 다녀? 아 야, 이거 뭐야 이거? 무슨 템이야? 아 이거 진짜 이거 뭐 잠깐만 여기서 잠깐만요. 이거 왜 못 가져가?
Nita Dolfinita.
아! <laughs> 실수입니다. 제가 실수로 들어온 거라고요. 예? 아우 이거 일로 와. 나 때렸어? 잠금 해제 딱 누르고.
Bananita Coconita.
제발! <laughs> 아 이래서 내가 못 훔친다고. 훔치는 게 이게 가능한 거야? 너무 힘든데? 잠깐만. 망치? 플레이어를 달로 날려버린다고? 어쩌면 이거 사면은 그냥 못 따라올 정도로 날려버리는 거 아니야? 야 그래 한번 테스트 해보자. 이거에서 진짜 날리잖아? 다 훔쳐갈 수 있어. 갈게요! 아 안녕하세요. 어? 별로 안 날아간 것 같은데? 잠깐만. 아니 달까지 날아간다면서. 아니, 똑같잖아 이거. 저기 죄송한데 테스트 한 번만 할게요. 달 쪽으로 날아가네. <laughs> 아니 이거나 이거나 무슨 차이인데 이게. 이걸로 날리나 이걸로 날리나 차이가 없단 말이지. <laughs> 안 되겠다. 이거는 잘 훔치는 수밖에 없다. 이거다. 잠깐만 이거 왜 훔칠 수 있나? 잠깐 내 기지 어디 있어? 제발 아무도 날 못 받길 간절히 바라면서 이것만 가져가도 난 부자 될 수 있어. 자 거의 다 왔거든. 야 눈치 못 챈 것 같은데? 아 제발 조금만 더. 아!
안돼! <laughs> 이거 뭐야, 고스트야? 귀신 같아. 이 사람 딱 보니까 지금 환생을 한 5번 했네.
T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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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ahur.
아, 착실하게 벌자 그냥. <laughs> 지금 돈 한 푼도 못 벌었네. 자, 리리리 라릴라 사주고.
Ria.
자, 15달러 벌었다. 문단속 안 해도 돼. 가져갈 게 없어. 하지만 이 정도만 돼도.
Bananita dolfinita.
자, 뒤로 숨자, 뒤로 숨자. 지금 눈치 못 챈 것 같거든. 아, 저기요, 당신 거 아니잖아요. 옆집이잖아요. 가세요. 아, 왔다 왔다 왔다. 오케이. 저 집이 좀 허술한데? 한번 또 가봐. 이 집 좀 허술하거든? 자, 가져올 만한 게 레전더리가 하나 있어. 레전더리가. 이 사람이다. 여기 딱 열고, 열자마자 레전더리 이거다, 이거다.
Luli loli.
요것만 가져오면 돼. 요거 대박이거든. 레전더리거든. 나 따라온 사람 없다. 나이스! 레전더리 이거지. 자, 그러면은 환생을 또 해줘야 되는데, 부르르 부르르 파타핌 요거 있어주면 되는 거잖아. 부르르 뭐 비싼가? 15K? 알았어, 조금만 기다려봐. 얘들아, 레전더리 돈. 오케이. 야, 확실히 돈이 진짜 빨리 벌려준다.
Pin.
자, 부르르 파타핌 가지고. 여기 신화 등급도 있어. 죄송한데 문 열어버릴 거고요. 저 봄바르딜로 좀 가져갈게요.
Bombardiro crocodilo.
봄바르 좀 가져갈게요. 죄송해요. 저희 집 쪽으로 좀 날려주실래요? 좀 잘 못 때리시네. 나 집에 거의 다, 거의 다 왔는데. <laughs> 이제 까비. 아, 이제는 돈이 이 정도 쌓이니까 굳이 안 훔치고 뭐 쇼핑해도 될 것 같은데? 이런 식으로? 좀 비싸 보이는 거 오면은 그냥, 아, 이런 거 내가 사고 싶었는데?
Bananini.
내가 사자. 내가 샀어.
Chimpanzini bananini.
<laughs> 남이 사도 내가 사면 내 거 되는구나. 야, 이거는 이탈리안 브레인롯이 아니고 돈 있는 사람이 이거 그냥 가져가는 거야. 보자, 또 뭐 장볼만한 거 좀 비싼 거 없나? 아, 비싼 녀석이 잘 없네. 요런 거 좀 비싸다.
Bananita dolfinita.
아, 얘는 근데 가는데 한참 걸리네. 야, 좋다 이거. 이거 가져가고 싶은데. 나 이거 사지마. 내가 가져간다. 사면. 아, 돈 부족해. 아, 시간 조금만 더 있었으면. 얘들아, 300K 빨리 좀 모아봐. 아, 조금만. 이거 자주 오는 기회 아니라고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이미 늦어버렸다. 아, 25K 이런 거 괜히 샀다가. 아, 내가 샀어.
Bananita dolfinita. Bananita dolfinita.
<laughs> 아, 뭐야, 부롱이었어? 님, 가져가게 해줄게요. 따라오세요. 그래, 내가 너무 많이 뺏었던 것 같아. 양심껏 가져가세요. 이거 건들기만 해라. 제일 좋은 거 가져간다고? 아니, 여기서 제일 좋은 걸 가져간다고요? 아, 돌피니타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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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돌피니타 줄게. 봐준다 봐준다. <laughs> 이 친구 착한 친구야.
Ballerina cappuccina.
<laughs> 자, 25초 남았으니까 25초 뒤에 가져가세요.
Cappuccino assassino.
뭐 하려고? 아이, 사람 일로 와. 뭐하냐? 너 뭐세요? 벼룩에 간을 내먹지 별로 좋은 것도 없는데. 별로 좋은 것도 없는데 이걸 다 가져간다고? 안 되겠네 진짜. 아이, 돌핀이 이게 인기 왜 이렇게 많아? 아, 그리고 이 사람 못 가져갔네. <laughs> 아니, 가져가라고 놔둬도 그걸 못 가져가? 아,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좀 가져가게 해줄게. 뭐 가져가려고? 그거 안 돼. 그거 너무 이쁘잖아. 적당한 걸 가져가야지, 적당한 걸. 아니, 카푸치노 아사시노는 레전드.
사람이 아 epic이구나. 카푸치노 아사시노 정도면 뭐 괜찮은데 알아서 respawn 눌렀네. <laughs> 아 일단 잠가놓고 가야 되겠다.
Bananita Dolfinita.
지금 내 거 너무 인기 많다 지금 보니까. 어? 25K? 이거 가져갈 만한데? 어? 아 이제 공간이 부족하네. 총총 요런 건 좀 팔아야 되겠다. 암발라부 너도 가자. 아 근데 이게 보네카 암발라부가 있긴 있어야 되는구나. 보네카 있으신 분 없나요? 보네카 있으신 분. 열고
Bombomini Gusini.
뒤로 가자. 뒤로. 뒤쪽으로 돌아가면 의외로 잘 몰라. 눈치 못 채고 있거든? 거의 다 왔어! 거의 다 왔어! 아야 내가 다 살렸냐? 야! 하지만 범범비니 구스니가 있잖아. 와 대박. 나 지금까지 이거 하면서 제일 부자인 것 같은데?
Bananita.
여기서 환생 한 번 더 하면 슬롯이 하나 더 생기고 기지장금이 플러스 10초나 된다. 와 이거구나. 돈 좀만 더 모으면 되겠네. 누가 훔쳤어? 안돼! 내 범범비니 구스니! 안돼! 야 이건 진짜 도저히 못 참겠다. 내 본본비니 구스니를 훔쳐?
Bombomini Gusini.
바로 옆집이잖아. 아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싸, 싸, 싸. 오케이! <laughs> 다시 되찾아왔다. 와 바로 옆집 진짜 빠르네. 그냥 바로 닫아버려. 어 legendary 있다. Legendary 일로와. 침팬지니 바나니.
Chimpanzini Bananini.
오케이. 어 이거 바로 옆집인데? 이거다 이거다. 야 이거 역대급이다. 내가 지금 봤던 거 중에 제일 좋다. 지금까지 봤던 거 중에 제일 좋거든? 어 이거 왜 못 가져가지? 걸렸다. 아! 아 공간이 없었어. 아 진짜. 아 이런 거 좀 팔아야 되겠다. 아 공간 생각 좀 하면서 해야 되겠다.
Lupini Pizzanini.
아 근데 어차피 지금 저 지금 환생 가능하거든요. 환생 한번 할게요. 야 grapple hook랑 taser gun 이제 이게 나올 수 있네. 자 다시 저는 거지가 됐습니다. 어떻게 해야 되냐? 한 방에 가능해요. 딱 딴 집에 가는 척 하면서 여기를 열어. 열고 바로 훔친다. 이거 한 방이면 돼. 예, 딱 때려. 그 다음 훔치고 요거 한 방.
Fanto.
아 이거 한 방이면 되는데. <laughs> 엄청 좋은 건데. 바로 훔치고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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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오케이. <laughs> 오 돈 들어오는 거 봐. 대박 대박 대박. Brainrot god이에요 여러분들. Brainrot god. 여러분들 이 게임은 원래 이런 게임입니다. 애시당초 게임 이름이 <laughs> 브레인롯 훔치기라고요. 안 훔치면 그건 게임이 아니잖아. 자 그러면 환생이 필요한 거 침팬지 바나니랑 트룰리메로 트룰리신. 근데 야 트룰리메로 트룰리신이 뭐지 이거? 고양이 물고기에다가 뭐 달린 건가? 아 근데 여러분들 솔직히 말해서 요거는 제가 환생하기 전에 돌려줄게요. 그때까지 만약 저분이 있다면 환생하기 전에 돌려주겠습니다. 어? 침팬지니 바나닌이다. 저거 내가 지금 환생하려면 필요한 거니까 예, 가져갑니다. 저 어쩔 수가 없어요.
Chimpanzini.
돈 있는 사람이 이거 가져가는 거야 그냥. 어? 저 사람 지금 상점 돌고 있거든? 이때다.
아, 왜 때리세요? 아, 본인 거 아니면서. 아이, 진짜. 아, 이 사람 때문에 못 가져갔네. 아씨. 내가 열어줄게, 열어줄게. 걱정하지 마. 열어주고 레전더리 내가 대신 레전더리 내가 가져간다. 아, 레전더리 내가 가져갈게. 내가 문 열어줬잖아. 아, 진짜. 아니, 자기 집 아닌데 겁나 때려. 아, 자기 집이었구나. 아, 오케이 오케이. 그리고 이거 찾아가려고 확실하게 지금 작정했어, 이 사람. 하지만 난 돈 충분히 벌어주고요. 아, 나 진짜 다 돌려줄게요. 나 환생만 하고. 그러니까 이거 트룰리메로 트룰리신 요거 좀 어떻게 좀 줘봐요, 좀. 저 가세요. 저로 가세요. <laughs> 정말 기다리고 있어. 안돼, 안돼, 안돼. 둘이 친구인가봐. 안돼, 제발. 아, <laughs> 뺏겼어. 안돼, 도와주세요. 하지만 다시 뺏어가 버리기. 다시. 잠깐만, 나 집 어디야? 점프. 아니! 아, 네. 아, 2대1에 당해버렸네. 두 명이 딱 힘 합쳐가지고 와가지고 한 명은 날 계속 때리고 한 명은 그때 가져가고. 아, 그래요. 저는 미련 없습니다. 환생하려면은 이제 brainrot만 있으면 되거든. 얘를 한 번도 못 봤어 내가. 트룰리메로 트룰리신? 얘만 있으면 되는데 이게 원래 이렇게 귀한 거야? 저기 있다. 트룰리메로 트룰리신. 저 사람 갔어. 지금이다.
Trulimero Trulicina.
아, 근데 인간적으로 에픽 등급은 하나 주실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요거만 넣으면 나 환생. 아, 이거만 하면 환생인데. <laughs> 아니, 이거 없다고요. 내가 구하고 싶은데 못 구한다고요. 잠깐만. 자, 빨리. 제발.
Trulimero Trulicina.
아, 됐어. 나 지금 숨도 못 쉬겠어. 아무도 오지 마라. 제발. 이것만 넣으면 나 환생이야. 제발. 제발. 오케이! 나이스! 환생 가자. 우후! 저기요. 덕분에 환생 잘했습니다. 근데 지금 안 계시네요. 잠깐만. 후리득은 취할 수 있을 때 취해줘야 된다고.
Cocofanto Elefanto.
자, 설마 설마 가능한가? 오! 훔쳤어! <laughs> 야, 이번에 나 또 살 수 있는 거 뭐 늘었나 보자. 환생했으니까. 테이저건 적을 기절시키고 brainrot를 돌려줍니다. 빠른 속도로 맵을 휘두르세요. 다이아몬드 때리기? 아, 얘도 다이아몬드 때리기였구나. 자, 하나만 더 훔쳐보고 싶거든요. 솔직히 말하면 모이는 속도가 좀 너무 느려요. 그 사람 나갔다. <laughs> 아, 아쉽네요. 뭐 어쩔 수 없습니다. 냉혹한. 오, 잠깐만, 저거다. 셰프다. 이거 나 필요한 거잖아, 환생하려면.
Chef Crabracadabra.
이거 꼭 가져가야 돼. 셰프, 셰프, 셰프. 이거 잘 안 나오는 거란 말이야. 오케이! 사람들, 이거 훔치기 성공하니까 진짜 빨리 환생할 수 있네요. 역시 brainrot 훔치기 쫄깃합니다. 근데 내 생각에 친구랑 같이 하면은 진짜 쉽게 훔칠 수 있는 것 같거든? 아, 나랑 좀 같이 모두 훔쳐버릴 도적 없나요?